신용보증재단에서 대출 오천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은행에 방문했는데 은행에서 대출 심사가 거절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작년에 창업했고요. 연매출은 일억 팔천만 원 정도, 신용점수는 칠백 점대, 보유한 대출로는 부동산 담보대출 삼억, 햇살론 십오, 거의 다 상환 끝났고 이백만 원 정도 남았습니다. 자동차, 중고차 캐피탈 삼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게 대출금 보유한 게 끝입니다. 신용보증재단에서 대출 오천만 원까지 해준다고 해서 은행에 기쁜 마음에 갔는데 문턱을 밟자마자 대출이 안 된다고 합니다. 거래처에게 이 말만 믿고 미수금 이번 달까지 꼭 정리해준다고 했는데 대출 안 된다고 하니 눈앞이 너무 캄캄하네요. 여기서 막혀버리면 아예 방법이 없는 건가요? 제발 도와주세요. 어, 신용보증재단에서 오천만 원까지 대출된다고 해서 어, 당연히 이 말만 믿고 거래처에게 이번 달까지 미수금 정리해주겠다고 얘기했는데 대출이 결국 은행에서 부결되니까 많이 답답하시죠? 그 마음 충분히 공감합니다. 현재 한비즈가 도와드리고 있는 대표님들도 신용점수가 좋지 않아서 은행에서 내부 심사 기준에 충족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대출을 못해준다고 얘기 들으신 대표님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너무 많아요. 그럼 저희가 도와드린 대표님들도 전부 다 대출 지원 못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전부 다 지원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지금부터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히 봐야 되는 거는 보증 비율이 몇 프로로 대출 승인 났는지를 봐야 됩니다. 각 상품마다 지원해주는 보증 비율 한도는 정말 다 다르지만 보통은 팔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국가가 보증을 서주곤 합니다. 그럼 보증 비율을 보기 전에 보증 비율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보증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 은행에서 대출 지원을 해줄 때 혹시라도 이 사람이 갚지 못하고 회생, 파산을 하게 될 때 국가가 이 정도까지 보증을 서주겠다는 그 퍼센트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용보증재단에서 A라는 기업에게 어, 이 사람 내가 평가를 해보니 오천만 원까지 충분히 지원은 가능한데 내가 어, 오천만 원 전부 다 지원해주기는 좀 그렇고 그 중에 구십 퍼센트인 사천오백만 원을 내가 보증서 줄게. 나머지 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은 대출 실행처인 너희 은행에서 오백만 원만 지원을 해줘 라는 게 보증 비율의 개념입니다. 즉 지금 보증 비율 몇 프로로 대출 승인 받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통상적인 최소 보증 비율인 팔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오천만 원에 대한 십오 퍼센트, 은행에서 칠백오십만 원 정도는 빌려줄 수 없는 등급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은행이란 곳은 어떤 곳인가요? 은행은 대출, 카드 발급, 펀드, 연금, 각종 저축 상품을 판매하는 영리를 추구하는 회사가 은행입니다. 지금 만약 구십 퍼센트짜리 보증서를 들고 은행에 갔는데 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도 은행에서 지원을 못 해준다고 하면 그냥 빨리 그 자리를 나오셔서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등 다른 은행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른 은행 방문해서 어떡하냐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국민은행에서 대출 부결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은행에 가는 겁니다. 그냥 우리은행 가셔서요, 똑같이 번호표 뽑고 창구에 가시면 됩니다. 창구에 가서 내가 신용보증재단에서 지원해주는 오천만 원짜리 보증비율 구십 퍼센트짜리 보증서가 나왔는데 이 대출을 좀 심사를 먼저 받아보려고 합니다. 심사를 받으려고 하는데 어떤 걸 하면 될까요? 하면 신분증을 달라고 할 겁니다. 신분증을 주고 얘네들은 당연히 가만히 있었는데 대출하러 왔대. 심지어 국가에서 보증을 서주는 그런 돈으로 대출을 받고 싶대. 근데 이미 그게 나왔대. 그럼 얘네들은 심사를 안 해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용정보 동의 작성해서 그대로 심사 받으시면 됩니다. 어, 심사 이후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면 신용보증재단에 전화해서 어, 내가 국민은행에서는 대출이 안 된다고 해서 바로 옆에 있는 우리은행에 왔는데 여기서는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을 이쪽으로 변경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시면 신용보증재단에서 은행 변경 통지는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은행 변경을 바로 해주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은행에 갔는데 우리은행에서 대출이 안 된대, 은행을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보통은 세 군데 정도만 가보시면 그 안에서는 무조건 승인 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은 가만히 앉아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대출 심사를 안 해줄 이유가 없거든요. 혹시라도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은행에서도 대출이 부결났다 그러면 프로필 고정 링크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채널 하나만으로 최소 삼백만 원 이상 컨설팅 비용 아끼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꼭 저를 팔로우 해주세요. 정보를 몰라 손해보지 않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